시니어 분들을 위한 특별한 해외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여행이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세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인생 경험이 풍부해진 지금이야말로 더욱 깊이 있는 여행을 즐길 수 있는 황금기거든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여행지들은 모두 접근성이 좋고 안전하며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곳들이에요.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곳은 일본 교토입니다. 교토는 정말 시니어 여행객들에게 완벽한 여행지예요. 우선 한국에서 이 시간 삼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서 접근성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대중교통이 정말 잘 되어 있거든요. 걸음이 불편하신 분들을 위한 휠체어 대여 서비스도 있고 한국어 안내 서비스도 잘 되어 있어서 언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추천 코스로는 기요미즈데라에서 시작해서 금각사, 아라시야마 대나무 숲, 그리고 기온 거리까지 둘러보시면 되는데요. 각 명소마다 충분한 휴식 공간이 있어서 전통 찻집에서 여유롭게 차 한잔 드시면서 쉬실 수 있어요. 오사카는 음식 천국이잖아요. 유니버설 스튜디오 같은 곳보다는 도톤보리나 오사카성에서 천천히 산책하면서 현지 음식을 즐기시는 걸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대만 타이베이입니다. 대만은 정말 시니어 친화적인 나라예요. 한국에서 이 시간 이십 분이면 도착하고요. 물가가 저렴해서 부담 없이 여행하실 수 있어요. 기후도 온화하고 습도도 적당해서 몸이 편하시거든요. 중국어를 못하셔도 한자로 어느 정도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대중교통도 정말 편리하고 깨끗해요. 지우펀 올드 스트리트에서 야경을 감상하시고요. 타이베이 백일 전망대도 꼭 가보세요. 베이터우 온천에서 온천 체험도 하시고 야시장에서 현지 음식도 드셔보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특히 대만은 의료 서비스가 우수해서 만약의 상황에도 안심하고 여행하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싱가포르입니다. 도시국가라서 이동거리가 짧고 효율적으로 여행할 수 있어요. 영어가 공용어라서 의사소통이 편리하고요. 치안이 정말 안전해요. 대중교통도 시니어 친화적으로 되어 있고 다양한 문화를 한 번에 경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의료시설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서 정말 안심이에요. 마리나 베이 샌즈와 가든스 바이 더 베이는 꼭 가보셔야 하고요. 센토사 섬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시면 됩니다. 차이나타운과 리틀 인디아도 구경하시고 싱가포르 보타닉 가든에서 여유롭게 산책하시면 정말 좋아요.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싱가포르는 걸을 일이 많으니까 편한 신발 꼭 준비해서 가세요. 네 번째는 호주입니다.
조금 멀긴 하지만 그만큼 보상이 큰 여행지예요. 시드니에서는 오페라 하우스와 하버 브리지의 절경을 보실 수 있고요. 서큘러 키에서 페리를 타고 맨리 코브까지 가보세요. 본다이 비치에서 여유롭게 산책하시는 것도 정말 좋아요. 멜버른은 세계에서 가장 살기 좋은 도시로 선정된 곳이거든요. 트램을 타고 시내 관광을 하시고 로열 보타닉 가든에서 피크닉도 즐기실 수 있어요. 호주의 가장 큰 장점은 한국과 계절이 반대라서 우리나라가 겨울일 때 가면 따뜻하게 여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의료시설도 우수하고 다문화 사회라서 아시아 음식도 쉽게 찾을 수 있어요. 마지막은 유럽의 숨은 보석, 체코 프라하입니다. 서유럽에 비해서 물가가 저렴하고요. 중세 도시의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볼 수 있어요. 구시가지가 걷기 좋게 되어 있고 맥주와 전통 음식도 정말 맛있거든요. 프라하 성에서 시내 전망을 감상하시고요. 카를교에서 여유롭게 산책하세요. 구시가 광장의 천문시계도 꼭 보시고 블타바 강크루즈도 타보시면 정말 좋을 거예요. 여기서 팁 하나 드리면 프라하는 돌길이 많으니까 굽이 낮은 편한 신발을 꼭 신고 가세요. 자, 이제 여행 전에 꼭 준비해야 할 것들을 말씀드릴게요. 건강관리 측면에서는 여행 전에 건강검진을 받으시고요. 복용하고 계신 약물은 충분히 준비해서 가세요. 그리고 여행자 보험 가입은 필수예요. 짐 준비할 때는 가벼운 캐리어를 선택하시고 편한 신발과 의류, 그리고 상비약도 꼭 챙기세요. 호텔 예약할 때는 공항에서 가까운 곳으로 하시고요. 엘리베이터가 있는 숙소인지 꼭 확인하세요. 그리고 조식 포함된 호텔을 추천드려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다섯 곳의 여행지 어떠셨어요? 나이는 정말 숫자에 불과해요. 건강하고 안전하게만 준비한다면 언제든지 멋진 여행을 떠날 수 있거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도 부탁드려요. 댓글로는 어느 나라가 가장 가고 싶으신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 분들을 위한 여행 준비 체크리스트로 찾아뵐게요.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여행 되세요.